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을 살아가면서 시험을 받는다. 시험, 우리가 시험을 받는데 두 가지 시험이 있어요. 하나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우리의 신앙을 점검하고 테스트하기 위해서 하는 이 테스트가 있습니다. 아브라함을, 아브라함이 하나님 사랑하는 거 시험하려고 독자를 바치라고 했던 거 우리가 기억하잖아요. 그렇지요? 우리가 테스트라고 그래요. 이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예, 아름답게 세우고 축복하시기 위하여 하시는 시험입니다. 이것은 성도를 유익하게 하고 성도를 복되게 하는 겁니다. 또 성도를 자라게 하는 거예요. 또 하나는 이제 마귀가 성도들을 시험하는 것이 있어요. 마귀가 시험하는 것은 이 temptation이라고 해서 특별히 예, 도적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고 하고 어떻게 하든지 넘어뜨리려고 하는, 삼키려고 하는 이와 같은 이 마귀의 시험이 있는데, 이 시험은 이 시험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아주 어떤 때는 가혹하게 임하고 그럴 때가 있어요. 자, 어떻든지 간에 우리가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시험도 이기고 하나님의 그 시험에 합격해야 될 줄을 믿습니다. 그렇게 되면 축복을 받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또 마귀로부터 오는 시험, 이것을 우리가 꼭 이겨야 됩니다. 지면 죽는 겁니다. 지면 우리가 이제 파멸하게 되는 겁니다. 지면 말할 수 없는 손해를 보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따라합시다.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시험이나 마귀로부터 오는 시험도 이기는 성도가 되어야 된다. 아멘입니까? 이기는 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 놀라운 이 영적인 시험들이 우리에게 올 때 시험을 시험으로 알아야 되고 시험하는 자를 알아야 되고, 우리가 어떤 이제 내 마음에 무슨 이제 이, 이 문제가 일어날 때, 아, 이건 마귀가 나를 시험하는 거구나 깨달아야 되고, 그것에 대해서 믿음으로 대처해 나갈 수 있는 그런 용기와 믿음의 자세와 그리고 믿음의 관점이 우리에게 있어야 될 줄을 믿습니다. 그래야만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승리 생활할 수가 있는 거예요. 오늘 예수님께서 지금 이제 시험을 받는 과정을 가지게 됩니다.
어떻게 시험을 가졌느냐? 첫째는 하나님의 허락으로 하나님께서 이 시험 받도록 그렇게 이끌어 가시는 거예요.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예수님이 시험을 받는 거예요. 공적인 사역을 시작하시면서. 그래서 하나님 편에서도 인정이 되고 허락하고, 그리고 마귀가 시험하는 자가 예수님을 시험하고 넘어뜨리려고 하는 마귀 편에서도 단단한 각오를 하고 예수님을 시험하게 되는 이런 일이 오늘 본문에 나오는 시험입니다. 예수님의 시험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시험은 사명자가 맞이하는 시험입니다. 예수님께서 세상 죄를 지고 세상을 구원하시기 위하여 메시아로 오셨는데, 이 예수님께서 지금 공적인 사역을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고, 그리고 회개의 복음을 전하고 그 십자가의 대속의 죽음을 죽으시고 우리의 죄를 다 담당해 주실 이와 같은 이 사역자로 지금 출발을 하게 될 때에 이 어, 사명을 시작하시기 전에 예수님께서는 이 마귀의 시험을 지금 이제 거치도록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흔히 생각하기를 시험은 믿음이 없는 사람이 당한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여러분, 그건 사실은 사실과는 좀 다릅니다. 특별히 마귀가 우리를 시험하거나 우리 신앙생활을 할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또 시험할 때도 마찬가지고, 우리가 신앙으로 열심히 잘 사는 사람이 시험을 당하는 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불신자 마귀 시험 안 합니다. 시험할 가치도 없는 거예요. 자, 지금 자기에게 순종하고 마귀의 종노릇 하는데 왜 시험하겠습니까? 그리고 신앙이 없는 사람 가만히 두어도 그, 그 저절로 넘어지고 자빠지는데 뭐 때문에 시험하겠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믿음이 자라가고 하나님 앞에 충성하고 헌신하면 할수록 마귀는 더 우리를 넘어뜨리고 그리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지 못하도록 막고 이렇게 시험하는 것인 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사명을 맡을수록 아름다운 이름을 얻을수록 더욱더 우리 앞에 시험이 올 것을 생각하고 준비하고 그 시험을 이기는 자가 되고 시험을 통과하는 우리 모두가 다 되어야 될 줄을 믿습니다. 아멘. 이겨야 되고, 그리고 우리가 잘 살 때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시험하시는 거예요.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뜻대로 잘 살 때도 하나님께서 다시 한번 그 사랑을 확인시키고 축복 주려고 시험하기도 하고요. 그래서 우리가 시험이 우리에게 올 때는요, 이게 놀라운 이제 이 어떤 과정 속에서 이유 있게 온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고 시험이 올 때마다 정신 차리고 시험에 승리함으로 승리자가 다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자, 그러면 오늘 이 본문 말씀해 보니까 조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이제 예수님께서 시험을 받는데 어떻게 시험을 받느냐? 오늘 본문 일 절에 보니까 예수님께서 그때에 세례를 받고 그리고 성령 받고 하나님의 아들 내 기뻐하는 자라 그런 말씀을 듣고 놀라운 이 과정을 가지고 그리고 이제 주님의 아들로 메시아로서 첫 출발을 하려고 하는 그때에 예수께서 성령에게 이끌리어 광야로 나아가사 사십 일 동안 금식하며 주리신지라. 오늘 본문에 그렇게 말씀합니다. 예수님께서 누구에게 이끌려갔다? 성령에게 이끌려갔다. 성령님이 세례받고 있는 예수님을 이끌어 가신 겁니다. 어디로 이끌어 갑니까? 저 유대 광야로 이끌어가는 겁니다. 여리고에서부터 그리고 또 여리고와 그 예루살렘 사이에 있는 유대 광야, 그 길이가 약 오십칠 킬로미터, 폭이 약 한 이십사, 오 킬로미터 되는 이 넓은 광야, 이제 이, 어, 황량한 이 광야, 그 광야로 사람이 살지 않는 건조한 땅, 그리고 물이 없는 땅, 짐승이 울거리는 땅, 강도들이 이제는 숨어있는 땅, 이와 같은 땅으로 우리 예수님을 성령님이 이끌어 가신 겁니다. 마가복음 일 장 십이 절의 말씀해 보니까 어떻게 표현하고 있는가 하면 이끌어 가셨다는 말씀보다도 굉장히 강한 말씀을 이야기했어요. 거기 보면 성령이 곧 예수를 광야로 몰아내신지라. 마가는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성령님이 광야로 몰아내었다. 이끌어 가셨다. 뭐 하기 위해서? 마귀의 시험을 받게 하기 위해서. 메시아로서 시험의 과정을 거치게 하기 위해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도 여러분도 목사로 사명을 감당하려고 할 때, 장로님으로, 집사님, 권사님들로, 직분자들로 주님 섬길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가끔 우리를 시험할 때도 있고 또 우리를 연단할 때도 있고 마귀가 우리를 시험할 때도 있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광야와 같은 이 세상에서 마귀의 시험을 이기는 자가 되어야 될 줄을 믿습니다. 광야로 이끌어가서 거기서 어떻게 했습니까? 사십 일 동안 금식하면서 사십 주야 밤낮으로 금식하시고 하나님과 교통하고 그리고 묵상하고 늘 준비하고 영적인 경건 생활을 하게 되는 겁니다. 사십 일 동안 광야에서 줄이 이제 계시면서 금식을 하고 금식의 결과는 따라합시다. 주리신지라. 오늘 본문에 보니까 시험하는 자가 누굽니까? 시험하는 자가 예수께 나와 이르되, 시험하는 자 마귀입니다. 따라합시다. 마귀는 시험하는 자요, 속이는 자요, 참소하는 자요, 마귀는 시험하는 자입니다. 마귀는 인류 태초부터 하나님이 창조하시고 얼마 후부터 아담과 하와를 유혹하고 시험하고 넘어뜨린 그 마귀는 지금까지 역사 속에 계속해서 어린 아이나 나이 많은 노인에 이르기까지, 신앙이 좋은 분이나 신앙이 약한 사람에 이르기까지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을 시험해서 넘어뜨리고 죽이려고 하는 이 시험하는 자가 마귀인 것입니다. 이 마귀가 이제 예수님께 나왔습니다. 시험을 하러 나왔습니다. 예수님께 세 가지 시험을 하게 됩니다. 이 세 가지 시험은 예수님께만 해당하는 것이 아니고 우리 모든 인류에게 해당되는 이와 같은 시험입니다. 육체, 육체의 소욕, 육체의 정욕, 물질적인 것, 하나는 정신적인 것, 명예와 그리고 인기와 자랑과 그리고 이제 높임을 받으려고 하는 이와 같은 이제 명성들 얻으려고 하는 것, 또 하나는 이제 어, 권세를 얻으려고 하는 것, 이와 같은 것들인 거예요. 마귀가 나와서 예수님 앞에 세 가지로 예수님을 시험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 요한일서 이 장 십육 절 이하의 말씀에 보니까 우리 모든 이 세상에 있는 사람들이 이와 같은 시험을 항상 다 받고, 그리고 이 세상에는 이것이 존재하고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너희가 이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말라. 이 세상에 있는 것들은 다 육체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니 이것은 다 하나님께로부터 쫓아온 것이 아니고 세상으로부터 쫓아온 것이고 이것은 다 지나가는 것이라고 그렇게 말씀했는데, 예수님이 당한 이 세 가지 시험과 요한일서 이 장 십육 절에 나오는 이 육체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은 다 똑같은 것이고 아담이 시험을 받은 것과 다 똑같은 내용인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모양만 조금 변형이 되었지 다 우리가 이 시험을 받아서 수많은 사람들이 시험에 들고 시험에 빠지고 하나님 뜻대로 살지 못하고 그렇게 살아가는 거예요. 바라기는 우리 모두가 다 하나님 앞에 정말 믿음으로 굳게 서서 마귀의 시험을 이기는 자가 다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 첫째 시험이 뭡니까? 첫째 시험은 어디서 했습니까? 오늘 본문 말씀해 보니까 유대 광야에서 성령의 이끌림을 받아 나가서 사십 일 금식 기도를 하고 황량한 들판에서 굶주리고 있을 때 유대 광야에서 이제 예수님이 시험을 받습니다. 시험하는 자가 나와서 말씀하기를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보십시오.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이 돌들을 명하여 이 돌들에게 명령을 해가지고 떡덩이가 되게 해서 먹으라는 겁니다.
이것이 시험입니다. 자, 이것이 굉장한 뭐 죄가 되는 시험입니까? 아니면은 별것 아닌 시험입니까? 얼핏 보면 굶주려 계시는 예수님에게 돌을 명해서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저 돌을 떡덩어리를 만들어서 먹으라는 건데 그것이 무슨 굉장한 큰 죄가 되겠습니까? 그러나 이것이 큰 시험이라는 그 말입니다. 마귀는 지금 세상을 구원하러 이제 이 출발하시는 세상의 메시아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 그 지금 출발을 하는 것과 같은 시점에 무엇을 가지고 예수님을 주장하려고 하는가 하면 육체의 욕심, 그리고 이 먹는 문제, 그리고 이 배불리 먹는 음식에 대한 문제, 이와 같은 것을 가지고 예수님을 시험함으로 예수님을, 예수님이 순종하도록 만들고, 그리고 예수님이 이제 하나님의 능력을 가지고 이, 이 떡을, 돌을 떡을 만들어서 먹는 이 일에 이제 온 모든 것들을 다 집중하게 하고, 세상을 구원하는 것보다도 먹, 먹고 말, 마시고 사는 이 문제에 대해서 이제는 시험을 받도록 하는 거예요. 자, 이 문제에 대해서 예수님은 어떻게 답변할 수 있겠습니까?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예수님께서 내가 하나님의 아들 맞다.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다. 마귀에게 말씀하고 자기를 선포할 수가 있을 겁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마귀에게 그런 말씀하지 않았어요. 이 돌들을 명하여 떡덩이가 되게 하라. 예수님은 지금 전부 다 줄이고 계시니까 얼마나 먹는 문제에 지금 궁급하겠습니까? 가정주부들이 시장에 갈 때에 밥 한 끼 굶고 시장 가지 마라 그러더라고요. 한 끼 굶고 가면, 시장에 가면 전부 다 먹고 싶은 것밖에 없다는 거예요. 보이는 것마다 먹고 싶다는 거예요. 그래서 있는 데서 있는 대로 산다는 겁니다. 자, 예수님께서 굶주린 이와 같은 예수님에게 사탄이 먹을 것을 가지고 시험합니다. 그 시험의 내용이 뭡니까? 마귀에게 순종하라는 거예요. 그리고 먹는 문제, 그 문제에 대해서 이제는 내가 집중하고, 그리고 먹는 문제에 대해서 네가 기적을 행하라는 겁니다. 그것은 바로 마귀에게 순종하는 것이고 마귀의 종노릇 하는 것입니다. 마귀를 이기는 것이 아니라 마귀에게 지는 것입니다. 우리 이 세상에 살아갈 때 사람들에게 있어서 가장 기본적인 욕구가 의식주 아닙니까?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이것이 우리 사람들의 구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무엇을 먹을까, 마실까, 입을까 하지 말고 너희는 먼저 뭡니까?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면 먹고 마시고 하는 이런 거는 하나님이 너에게 공급해 주신다. 아멘.
오늘 예수님께서 마귀가, 마귀는 지금 먹는 문제를 가지고 이제는 예수님을 시험하고 그래 하는데, 먹는 문제 때문에 지금 거룩한 역사를 지금 이제 하는데 그 방해가 되는데, 예수님께서는 어떻게 일을 처리합니까? 자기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말하지도 않고, 그리고 능, 예수님은 능력이 계십니다. 창조주이십니다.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죽은 자를 살리기도 합니다. 오병이어를 행하셔서 보리떡 다섯 개 물고기 두 마리를 가지고 오천 명 먹이고도 열두 방줄이나 남는 이와 같은 기적을 앞으로 행하실 분입니다. 그러면서도 행하지 아니하고 우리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따라합시다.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입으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것이다. 예수님은 그렇게 주리고 그렇게 배고프고 그렇게 곤고한 상태에 있으면서도 예수님께서는 이 시험을 받을 때에 거기에 연연하지 않고 그것 때문에 이제는 거기에 몰두하거나 마귀가 인도하는 대로 가지 아니하고 그는 하나님 편에서, 하나님 편에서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합니다. 신명기 팔 장 삼 절의 말씀을 기억하면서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스라엘 백성이 사십 년 동안 광야 생활을 하면서 하나님께서 이제 왜 이렇게 훈련시키느냐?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고 그건 하나님께서 만나와 메추라기를 먹여주시는 것이고 하나님의 입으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것임을 가르쳐 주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셨다는 것을 말씀하셨거든요. 여러분, 우리가 세상 살아가면서 마귀가 저와 여러분들에게 가장 기본적으로 행하는 이 시험이 바로 먹고 마시고 입고 누리며 살아가는 의식주 문제입니다. 이것 때문에 하나님을 등지고, 이것 때문에 신앙도 안 지키고, 먹고 마시고 하는 이것 때문에 하나님 잘 섬기지도 못하고 하나님 앞에 신앙으로 살지 못하는 이와 같은 일들이 있다고 하면 그거는 마귀의 게임에 빠져서 넘어가는 겁니다. 아멘입니까? 우리가 이 어려울 때에 우리의 이, 이 직장이 어렵고 봉급이 줄고 그리고 우리의 이 모든 삶이 지금 아주 곤고하게 될 때에 저와 여러분들은 이 어려운 이 척박한 환경 속에서도 우리는 하나님을 믿음으로, 하나님을 믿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함으로 하나님 편에서 모든 것들을 해결해 나가야 될 줄을 믿습니다. 사람이 떡으로 사는 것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면 하나님께서 축복하신다. 아멘. 만나와 메추라기를 먹여주신 것 같이 먹여주신다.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면 먹고 마시고 입고 살아가는 것은 하나님께 공급해 주신다. 이 말씀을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는 시험에 승리하는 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지금 굉장히 어려움 당하고 절망 가운데 있는 분들도 절망하지 마십시오. 하나님 살아계십니다. 믿습니까?
여러분들이 먹고 입고 살아가는 이 문제 때문에 시험받지 말고 하나님 앞에 하나님 말씀대로 살면 된다. 그럼 하나님께 책임져 주신다. 이런 신앙으로 승리하는, 하나님 생각하며 하나님 우선으로 살아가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물질 때문에 망한 사람이 얼마나 많습니까? 가룟 유다가 그랬고, 엘리사의 종 게하시가 그, 어, 자기 선생님이 예, 아람나라 장관, 군대 장관 나아만을 고치고 나서 그 이제 은 두, 예, 두 달란트, 아, 예, 그리고 또 예, 외투 두 벌, 예, 그거 이제 물질 탐욕 가지고 있다가 문둥병 걸리고, 웃시야 왕이 이제 이 하나님 앞에 잘못되게 살다가 문둥병 걸리고, 아합 왕이 나봇의 포도원을 뺏고 그 말, 말세가 말로가 비참하게 되고, 여러분들 이와 같은 많은 것들을 보면서 우리가 항상 물질의 시험을 이겨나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물질이 필요하지 않다는 것이 아닙니다. 물질이 필요하지만은, 그러나 이 물질 때문에 시험에 빠지지 말고, 이 물질 때문에 하나님을 거역하거나 불순종하지 말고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오늘 예수님께서 시험 받으신 시험은 성전에서 받으신 것입니다. 성전 꼭대기. 마귀가 이 아담을 이제는 넘어뜨린 이 어떤 마귀가 예수님에게 처음 공격했는데 실패했습니다. 참담한 마음으로 두 번째 예수님을 데리고 거룩한 성 예루살렘 성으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거기에 있는 성전 꼭대기, 이제 지상 한 사십오 미터 되는 높은 꼭대기에 예수님을 데리고 올라가서, 그리고 예수님께 말합니다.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여기서 뛰어내리라. 그러면 시편 구십일 편 십일 절의 말씀과 같이 하나님께서 그의 사자들을 보내어서 너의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않도록 해줄 것이다. 그렇게 시험하는 거예요. 마귀가 지금 예수님에게 이 시험을 하는 이유가 뭘까요? 지금 고난의 길, 십자가의 길, 그리고 복음의 길, 우리를 구원하는 이 길, 이 길보다도 높은 데서 뛰어내리고, 그리고 천사가 받들면 인기 얻고 명예 얻고 명성 얻고 굉장히 또 인정받고 그렇게 할 것인데, 그렇게 하라는 겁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가야 될 길은 그 길이 아니거든요. 예수님께서 가셔야 될 길은 십자가의 길이고 죄인들을 대속하는 길이 된 줄을 믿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에게 말합니다. 마귀가 시키는 대로 높은 데서 뛰어내리고 명예를 얻으려고 하지 않았어요.
주 너의 하나님을 기록되었으되, 기록되었으되, 성경에 기록하기를 기록된 거 있는데 신명기서 육 장 십삼 절의 말씀 가지고 기록되었으되 주 너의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아멘. 성전 꼭대기에서 예수님은 뛰어내리면 안 되었습니다. 뛰어내리면 마귀에게 복종하는 겁니다. 뛰어내리면 명예를 얻을지 모르고 인기 얻을지 모르지만은 주님의 사역을 이루는 것이 안 됩니다. 그는 오히려 실패자가 되는 겁니다. 예수님께서는 마귀의 그 말씀을, 그 이 명령을, 유혹을 물리치고 뛰어내리지 아니하고 이, 이 마귀를 물리치고 말씀으로 승리하게 된 줄을 믿습니다. 마귀는 오늘 또 우리를 성전, 우리 성전 꼭대기로 데려올라갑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말합니다. 우리에게 요구할 때가 많아요. 먹고 입고 사는 문제 때문에 우리를 유혹할 때도 많지만 너 예수 잘 믿고 그렇게 하기 위해서 그렇게 시간 많이 보내지 말고 먹고 입고 사는 것도 중요한 그거 하라고 그렇게 할 때도 있고, 그 다음에 그것이 해결되고 나면 그 다음에 사람들에게 필요한 것이 명예나 명성이나 자랑이나 인기나 그런 거거든요. 그래서 너 성전 꼭대기 한번 뛰어 모험을 한번 해보라고. 그러면 굉장히 존경받고 사랑받을 거라고. 그래서 이 마귀의 유혹에 빠져가지고 많은 사람이 모험하고 이제 성전 꼭대기에서 뛰내리는 사람이 많아요. 인기 얻으려고, 명예 얻으려고, 자랑하려고, 많은 사람에게 으뜸이 되려고. 마귀가 우리를 그렇게 시험할 때 우리는 더 낮아진 자가 되고 자신을 쳐서 복종하는 자가 되고 날마다 자신을 부인하는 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야 실패하지 않는 거예요. 승리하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이 마귀는 두 번째 다 실패하고 나서 이제는 이 명예, 인기 이것도 예수님께 필요 없고 예수님께서 예수님께 세 번째로 예수님을 데리고 지극히 거룩한 산, 높은 산으로, 지극히 높은 산으로 데리고 가서 천하 만국을 보여주고 그 영광을 보여주고 그렇게 말합니다. 이것은 다 내 것이라고. 여러분들, 이 세상의 모든 것들이 다 마귀 겁니까? 자, 묻습니다. 이 세상의 모든 이 천하 만국과 영광이 다 마귀의 것입니까? 아닙니다. 누구 것입니까? 우주의 대주재가 되시는 하나님 거지요. 하나님이 주시는 거지요. 그런데 마귀는 지금 공중의 권세 잡은 자가 되어서 이 세상의 정사와 권세와 이 세상의 주관자들을 가지고 거느리면서 이 세상의 일부분을 지금 어두움에 거하는 사람들을 이끌고 지금 예, 예, 어느 정도 세력을 가지고 있어요. 그러나 예수님 재림할 때 이것도 멸망하게 될 줄을 믿습니다.
마귀는 예수님에게, 예수님에게 말합니다. 이 모든 영광, 이 천하 만국, 이 모든 것들 다 내 것인데 내가 너에게 줄 테니까 내게 엎드려서 경배만 하면 된다. 십자가 질 일 없는 거죠. 만약에 거기에 순종했으면 예수님께서는 메시아가 되지 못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구원하지 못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사탄을 향하여 엄숙하게 말합니다. 신명기서 육 장 십일 절의 말씀을 가지고 따라합시다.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아멘. 사탄아, 물러가라. 그랬어요. 그러면서 말씀하기를 따라합시다. 주 여호와 하나님만 섬기고 다만 그에게 경배할지니라. 아멘. 여러분, 우리는 이 세상에 살아가면서 하나님만 섬기고 이 세상의 황금 우상에게 엎드려도 안 되고, 이 세상의 어떤 권세나 세력들 앞에 우리가 엎드려도 안 되고 마귀에게 복종해서도 안 됩니다. 마귀가 예수님께서 세 번이나 물리치니까 주 너희 하나님만 섬기라고 책망하고 그러니까 마귀는 잠시 떠나가고 천사들이 나와 예수님을 수종하더라. 아멘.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이런 행복한 승리의 신앙생활이 계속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생명의 말씀으로 나를 채우사 주의 길 예비케 하소서. 성령의 능력으로 기름 부으사 진리를 선포하게 하소서.